안녕하세요. 영진박입니다. 백을 잡는 문제인데요. 이 문제 패라고 착각하기 참 쉽습니다. 자, 어디에서 그런 착각이 일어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한눈에 띄는 자리는 여기 있는 수인데요. 있는 수는 안 됩니다. 백이 따버리면 먹여친다 하더라도 쉽게 백이 살아갑니다. 흑은 이 백을 잡기 위해서는 일단 여기를 나가야 됩니다. 문제는 어떤 착각이 일어나나 하면요. 백이 이렇게 둔다는 예, 생각이 꽉 지배하고 있습니다. 고정관념이. 그러면 따내면 백이 단수 쳤을 때 패를 피할 수 없는 모양이 아니냐. 이게 바로 고정관념입니다. 그러면 어떤 수가 숨어 있느냐. 백이 이렇게 패를 하자고 할 때요. 흑이 여기를 나가는 수가 있어요. 이 수가 안 보입니다. 그러면 현재 흑이 한 점을 따내면 안 되니까 백이 넉 점을 따야 되잖아요. 그때 가만히 한 점 이으면 백이 다 잡히게 됩니다.